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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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쫀. 힐링님 히트. 빠염. 빠졌어요, 빠졌어. 힐링님 빠뜨렸어요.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빠뜨렸어, 빠뜨렸어. 힐링님 빠뜨렸어요, 힐링님. 히트! 그러더니, 아, 핑. 빠뜨렸어, 빠뜨렸어. 정군이한테 갔네. 정군이 히트. 정군이가 히트하니까 힐링님이 한마디 했어. 아이씨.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막시. 통영 대양호 타고 2차전 나왔습니다. 야간. 지금 포인트 도착해서 정군이 지금 두 마리 하고 힐링님 잡고 막 우당탕탕 갑자기 막 나와요. 저도 한 마리 잡고. 아까보다 훨씬 잘 나옵니다. 지금. 쳤어요. 막 나와요. 어째 이래? 선장님이 분명히 아까 이쪽 포인트로 오셨는데 못 잡았거든요, 별로. 근데 힐링님이 타니까 바뀌었어, 바뀌었어. 위치는 아까하고 똑같이 좌현선탑. 제 옆에 정군이 있고요. 와, 지금 이 포인트에서만 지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리 나왔어요. 여덟 마리. 아, 야간에 나왔는데 아직 해가 떨어지지 않아서 굉장히 뜨겁습니다. 힐링님이 저희 죽이려고 네 분 모시고 왔어요. 무섭습니다. 대화선 뒤에 힐링님. 힐링님이 목소리 힐링 있게 하네? 뭘 들으신 거예요? 잘못 들으신 것 같은데, 여기? 아, 또 후미 쪽에서 나오나 봅니다. 예? 5시까지 한다고요? 아하. 대양호 선생님 내일 출항 안 하셔서 오늘 늦게까지 하신대요. 큰일 났어요. 선장님이 농담처럼 말씀하셨는데 5시까지 해도 되잖아 라고 하는 걸 들었어요. 이야, 내일 또 아산까지 9시간 걸려서 집에 가게 생겼는데? <laughs> 정군이의 한숨이 늘어납니다. <laughs> 선실 들어가 자. 아우, 굉장히 좋은데? 5시까지? 콜! 저희 배에 지금 납치당했어요. <laughs> 아우, 화끈한 선장님. 몇 시까지 하실지 모르겠어요. 원래 11시까지였는데. 정군이가 요즘에 물이 올랐어요, 문어에. 벌써 두 마리. 배전치 첫수하고. 그게 조금 불안하긴 한데. 자, 또 와주라. 야간 2차전 재밌게 잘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첫수가 빨랐어요, 또. 훔치기도 아닌데. 아, 문어의 이 쫀득한 느낌은, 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아, 해가 빨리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너무 뜨거워요. 하루 종일. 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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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쫀. 힐링님 히트. 빠염. 빠졌어요, 빠졌어. 힐링님 빠뜨렸어요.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빠뜨렸어, 빠뜨렸어. 힐링님 빠뜨렸어요, 힐링님. 히트! 그러더니, 아, 핑. 빠뜨렸어, 빠뜨렸어. 정군이한테 갔네. 정군이 히트. 정군이가 히트하니까 힐링님이 한마디 했어. 아이씨. 아, 야간에 더 잘 나올 거라고요? 아, 저도 기대는 됩니다. 열심히 해볼게요. 리경스가 한마디 합니다. 힐링님 빠빠요.
그렇지. 그렇게 천천히 릴링하면 돼. 언젠간 올라온다는 거. 나이스, 나이스. 아, 정군이 3마리째. 얘 미쳤어요. 약 빨았니? 주간엔 내가 미치고 야간엔 네가 미치는 거야? 어우, 힐링님 다시 히, 그냥 히. 아우, 단지 뭐요? 통발? 힐링님 히. 뭔가 굉장히 열심히 올리고는 있어요. 나 한 마리, 정군이 3마리, 깨찰빵님 한 마리. 어우, 고수분들이 많아서 그런가, 와, 막 장난 아니게 나오는데? 와, 역광이라서 영상이 기가 막히네요. 얼굴 제대로 안 보이고. 겁내 잘생겨 보이는데?
오, nice.
깨찰빵님 히트.
Nice.
나이스, 나이스. 사이즈 좋아졌어. 아, 여기 포인트 나랑 잘 안 맞는 것 같아. 아까도 한 마리, 지금도 한 마리. 아, 힐링님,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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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가사리 히트! One star 됐습니다, 힐링님. 불가사리도 겁내 컸어. 노란색으로. 오전에는 후미에서 별로 안 나왔는데, 야간에는 후미에서 잘 잡으십니다, 지금. 여기 이쪽 팀들은, 어우, 양보도 해주고 굉장해요. 막시, 그렇지! 올라옵니다. 요거 좀 큰 것 같아요, 느낌이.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데 올라옵니다. 또 두 마리째. 와, 와, 더럽게 크네. 와, 와, 와. 아, 두 마리였던 것 같은데? 한 마리 올라왔어. 나이스. 두 마리 했어요. 두 마리 벌써. 오늘 또 작살 납니다. 오후에도. 여기는 굳이 쿵쿵 찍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질질 끌어야 되는 것 같아요, 무조건. 쿵쿵 찍었다가는 봉돌이 다 날려버려서 차라리 그냥 질질 끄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이 배를 주야로 타고 있긴 한데, 선생님이 포인트 선정이 기가 막혀요. 어장을 들어갔는데 어장 안에서 안 나오니까 어장 주변으로 공략을 하셨더니 막 나와요. 미쳤어요. 선생님이 포인트를 되게 잘 찍으세요. 오늘 대양호로 주야를 탄 게 신의 한 수가 됐습니다. 뭐 힐링님 덕분이긴 하고요. 야문이 지금 배 전체적으로 지금 잘 나와요. 어우, 또 히트. 어이, 뭐 이렇게 막 나와? 힐링님 일행분들도 지금 굉장히 잘 잡고 계세요. 고수들, 고수들. 배 전체 20수가 넘게 나온 것 같은데?
나이스. 정군이 히트. 정군이 4마리째. 미쳤어요, 얘. 얘 완전 물 올랐네. 라인이 앞으로 뻗는데 멀리 캐스팅하는 정군이. 근데 잘 잡아요. 뭐라 할 말이 없어. 끌고 온대요. 말이 안 되는데? 라인이 앞으로 뻗는데 끌고 온대. 힐링님 히트. 요번엔 문어 많은 것 같긴 한데 빠질지 올릴지. 또 딱딱한 거요? 아하, 힐링님이 오늘 접대를 많이 하시. 분위기가 섬치기로 변경하실 때 시간이 됐나 봅니다. 또 우당탕탕 나와요. 야간 되니까 잘 나오네 진짜. 야간이 훨씬 낫네. 고고피싱 선단 배 내일부터 10,000원씩 할인한답니다. 어느 어느 예약하세요. 왜 하필이면 내일부터야? 네이버 밴드에 고고피싱 검색하시면 돼요. 섬치기를 좋아하시면 대양호를 타시고, 그리고 8월 중순부터 선장님이 문의 나가신대요.
낚시님 덕분에 대양호 오늘 밴드에 가입자가 많이 늘어났어요.
저 때문에요? 설마 보신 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근데 진짜 섬치기 좋아하시면 대양호 타시면 됩니다. 진짜 전투적으로 그냥 섬하고 싸우시려고 하시더라고요. 어두워지면 어두워질수록 잘 나올 것 같은 느낌? 통영에서 문어는 우선 고고피싱 선단 문어 삼촌들이라고까지 하시니까요. 이 선단 배를 타시면 문어는 후회 없으실 것 같긴 해요. 네? 네? 철방이 굉장히 바빠요. 막 샤크리하고 난리 났어요. 무늬 잡으러 오셔. 와, 화면 겁나 예쁘네. 사랑도 포인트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야간이라 섬으로 바짝은 안 붙이실 것 같긴 해요. 유, 우와, 야간에도 붙여버리는 섬치기입니다. 가자. 아까 오전에 많이 뽑아먹긴 했는데 또 들어왔을지. 뒤에 바로 나왔어요? 오, 나이스. 막시, 그렇지! 시마리째 올라옵니다. 올라와 또. 와, 이거 뭐 선장님 포인트 장난 아니야. 와, 선생님 무서워요. 섬치기가 보통 섬치기가 아니에요. 나이스, 정군이 히트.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사이즈 좋아. 막시, 그렇지. 이거 사이즈 나쁘지 않다. 오호, 또 올라옵니다. 나이스. 이 마리째. Nice. Nice, nice. 또 한 마리 나왔어요, 뒤에. 여기 포인트가 여가 많아서 되게 재밌어요. 와, 바닥이 다 보여요, 여기. 집어등을 켜주셔갖고, 제 애기랑 또 다 보입니다. 문어가 안 덮치네? 문어야? 어딨니? 와서 덮치봐. 어우, 선생님 또 히트.
나이스. 오늘 좀 잘 나오네. 나이스 히터. 잘 나와요. 뒤에서도 잘 나오고. 아이고야. 쭈꾸미는 9월에 나와야 되는데.
확실히 많이 잡아.
야, 일로와. 야, 손맛 좀 보게. 아이, 까비. 긴장을 늦추면 안 되는 섬치기. 나이스, 나이스. 잘 나와요. 나이스 사이즈. 야, 오전에도 여기 지지고 했는데 아직도 이렇게 잘 나오는 게 신기하네. 외출 나갔다 온 애들인가? 근데 선탑 아니어도 지금 잘 나와요. 오, 나이스 사이즈. 사이즈 좋은 것도 올라왔어요. 와, 씨. 막시, 그렇지. 한 마리 나옵니다. 어우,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오, 좋다.
5마리째. 통영이 미래입니다. 통영으로 모이세요. 막시, 그렇지.
나이스. 야, 완전 강한.
아!
에이. 헐. 빨리 기다려라. 겁나 컸다.
빠진 거 벌써 거기까지 왔어요?
사이즈 좋아.
내 건데? 내 거 절로 갔어. 아, 맞출 수도 있죠. 아, 또 잡으면 되죠, 뭐. 아직 시간도 많은데. 충분합니다. 문어 많아요. 빠뜨렸으니까 더 큰 거 잡으면 되지. 잡아보러. 나이스 샷. 빠졌어, 빠졌어. 힐링님하고 깨찰빵님하고 일행 두 분 또. 파이팅 넘치고 좋아요. 분위기 전체가 좋아져요. 오전에는 앞쪽에서 많이 나왔다고 치면 지금은 골고루 배 전체에서. 어우, 힐링님 또 히트. 갑자기 또 잘 나오는데? 나이스, 나이스. 이게 지금 섬 쪽에 바짝 붙어서 나오는 게 아니고 중간 자리에서 잘 나옵니다, 지금. 수심이 낮으니까 많이 떨궈져요. 바늘이 뭐 약하고 그게 아니라 챔질 자체가 수심이 낮아서 얘네도 저항을 받아갖고 쭉 걸려야 되는데. 막, 그렇지.
오, 나이스.
갱개비다.
야, 걔보다 작아졌다. 나이스. 육수째. 온 거 같은데? 아니요? 작은 건가? 야, 야,
야, 아까 내 거만 하다.
와,
썸네일 각인데? 저거 잡은 지 어떻게 하셨어요?
야,
무게 느껴졌.
야, 사이즈 봐요, 사이즈. 애기, 애기. 너무 귀여워요. 얘는 방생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문어예요, 문어. 우선은 마리수는 7개. 아니, 뭔가 무게감이 있어서 땡기긴 했는데, 이게 문어가 아닌 것 같았는데, 혹시나 해갖고 올려봤더니 달려는 있대요. 뭔가가, 막, 그렇지. 아이구야.
나이스. 아, 하기에는.
아이구야. 얘는 더 커서 와라. 빠염. 팔수째? 힐링님 히트. 오, 사이즈 좋은가?
나이스.
오, 나이스. 여기도 갑자기 또 막 나와. 미쳤네.
나이스.
또 히트. 세 마리 갑자기. 정국이도 히트. 정국이 나이스 문어. 막시, 그렇지.
나이스.
나도 나왔어. 꾹꾹 치는데?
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9마리째. 막시, 그렇지. 우와, 이건 얘는 크다. 우와, 뭐야? 오, 맞아. 뭔데? 나이스. 오, 나이스. 10마리째. 야간에도 두 자리 성공. 어? 헤드샷이요? 막시, 그렇지. 와, 처음으로 헤드샷 해본다. 이거 사이즈 좋은 것 같은데? 키로? 키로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오, nice. Wow. Nice! 11마리. 대가리 처음 맞춰보네. 아니, 밑걸림인 것처럼 갑자기 그러길래 설마 했는데. 야간이 마리수는 훨씬 많이 나왔고. 그러니까 골고루 전체적으로. 막, 그렇지.
오, 나이스. 그러니까 반콩.
에? 아주 그냥 뺏기 달인이요.
와, 나이스.
Nice, nice. 12개. 통영은 대양호다. 희한하게 어장 들어가면 없고, 어장 주변을 선장님이 택해서 다니시면 거기서 지금 다 나왔어요. 어장보다 어장 주변에 문어가 더 많다는. 통영 오시면 대양호 타십시오. 포인트가 다른 선장님하고 달라요. 섬치기도 세고. 선장님이 들어가실 생각은 안 하십니다. 오늘 11시까지인데? 내일 출항이 안 잡혀 있으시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더니 안 들어가십니다. 다음날 출항이 없는 날 야간에 오세요. 그러면 좀 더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수?
자, 사장님, 나 한 번만 더 타고 마무리할게요.
마지막으로 한번 흘리시고 입항. 막시, 그렇지. 마지막 한 마리 또 올라옵니다.
맞네.
아, 너무 작아서. 13마리. 얘네 작으니까 보내줄게요. 마지막 거니까. 버저비터라 보내드리오리다. 잘 가렴. 야, 일로 가면 안 돼. 안녕. 아이고. 저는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13수. 늦은 시간까지 오늘도 오전부터 주야로 뛰는데 방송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재밌게 같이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고피싱 선단의 대양호 나이스. 감사합니다.